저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네.
오엘모토 오빠, 호진님, 이찬솔님, 네.
근데 궁금한 게 제가 리더예요?
유아 씨 팀 무대곡 선택해 주세요.
아, 진짜로? 의외인데?
뭔가 되게 신선하면서도 의외였어요.
그 곡으로 어떻게 보여주시려고?
명곡이야.
아니, 명곡이야 이거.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무엇보다도 그냥 모두가 잘 아는 음악을 하고 싶었고 굉장히 도전해보고 싶은 스타일이었어요.
정말 그 애절한 그런 가사와 곡의 분위기와 이런 것들이 저희 팀원들의 색깔에 좀 잘 맞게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Let's go. 사랑밖에 난 몰라. 내가 봤을 때 선택지는 두 개야. 아예 다른 곡 느낌처럼 해서 신선함을 주던지,
원곡을 어떻게 좀 편곡을 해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랑.
근데 뭔가 개인적으로 우리한테 좀 더 어울리는 거는 아예 바꾼 거긴 하겠다.
아, 이 곡의 originality가 없어도?
리더, 리더로서 책임질 수 있겠어요?
당신 책임질 수 있겠어?
그럼 이렇게 가고 이 절 때 원래 음으로 가면요?
음, 아, 진짜 이상하지.
이상하겠죠? 찬솔 오빠 통기타에 우리 막 네 명이서 불러봤잖아.
그건 원곡 코드 그대로.
그니까 그거를 한번 불러볼까?
그거 아, 불러 어, 뭐.
아, 너무 갑자기 물어?
아니, 맞아 맞아. 왜냐면은 우리가 원곡을 너무 빨리 버려버렸어 지금. 일단 한번 해보자.
네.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무심히 버려진 날 위해.
근데 나는 지금 잠깐 이걸 들으면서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됐어. 이 노래에는 내가 봤을 때 한이 서려 있어 지금. 근데 우리는 지금 한이 없는 것 같아.
우리한테 맞는 거 하자 그럼.
나도 그게 더 맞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땅땅땅 하자.
마음 변하지 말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지나간 세월 모두 사랑밖에 난 몰라.
그냥 멜로디를 다 바꿔버렸네. 이거 그냥 신곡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원곡이 이제 되게 짙다 보니까 그 색깔이 좀 저희의 색깔로 다시 한번.
이거 누가 이거 음악만 듣고 그 노래라고 알고 있어?
저희 그때 솔직히 멘탈 터져가지고
막막했죠.
너무 원곡에 충실한 편곡을 안 해본 게 아닐까.
멜로디를 살리는 방향이지만 저희만의 장점을 좀 드러낼 수 있는
좀 심플하고 담백하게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하위권으로 시작한 플레이어지만
한 명도 빠짐없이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야겠다.